스님! 우리요.
아이고, 산딸기.
이게 수리딸기. 이거 보리딸기라고도 하고, 보리 익을 때 익어서 이게 보리딸기라고도 하고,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좋네.
산딸기 중에서는 이제 이게 제일 먼저 익는 거거든요. 산딸기가 많아요. 이제 이거, 근데 이게 수리딸기래요. 온 이름은 수리딸기.
그냥 이렇게 막 드셔도 되는 거예요?
괜찮아요.
요것도 어디 요리해 먹고 그러나요?
그죠? 아, 딸기라면 다 좋아하죠. 이건 잼도 하고, 뭐, 술도 담고, 발효액도 담고 다 해요.
그쵸.
이건 어디에 좋아요?
어,
온기 부족에 좋아요.
그쵸. 약간 복분자 같은 느낌?
면역력 높은 자. 근데 복분자, 이것이 있고, 그 다음에 멍석딸기 있고, 복분자 있고.
느낌? 그쵸. 복분자도 있고. 음, 맞아요.
근데 이게 햇볕 있는 데치가 훨씬 더 달고 맛있어.
그쵸. 아,
어머니가 나 임신해갖고, 나 유산시키려고 석유를 다 마셨대요. 막 짠 간장을 먹고. 병약해갖고 맨날 아프고, 그러니까 그 음식 먹고 나면 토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내가 40이 돼서 됐는데 어떤 사람이 나를 진매가 하더니 저기 나더러 그 MSG 든 거 먹지 말래요. 이렇게 비장이 자꾸 부으니까 그렇게 토한 기가 그거라고. 그래서 아, 그거 안 먹으니까 안 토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냥 이 그 94년도에 저기로 와버렸어요. 요 유리 창평으로, 남편 고향으로 들어와 버렸어. 그래갖고 이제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안 먹으면서, 그러니까 우리는 가공식품 자체를 나는 안 먹어요.
너무 맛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거 이제 이런 것 갖고도 이것보다 녹용보다 더 좋다고 막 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게 뭐예요, 선생님?
이 칡순, 칡넝쿨.
칡,
그러면 이제 칡넝쿨도 산에 이맘때는 물도 안 갖고 와. 산에 갈 때는 이런 거 다 먹으니까 나는.
맞아요. 좋지, 뭐, 칡이.
응.
이거 꽃으로, 칡꽃으로 이렇게 차도 많이 하고, 이것도 칡순으로 이제 나물도 하고.
갖고. 응. 이제 칡꽃은 그러죠.
이제 가을에 되면 나무 할 때 칡 넝쿨로 나무 이렇게 감아가지고 이제 우리 그 기계에 이제 나무 할 때 이걸로 많이 썼거든요.
장아찌. 응. 응. 야,
그래서 칙이 나무 그 뭐 그 감을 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어릴 때 그걸 많이 썼어요.
이것이 이제 요 칙, 이것으로 이제 나 옛날에 나무를 묶었어요.
맞아요. 가을에 가을 칡으로.
응, 갖고
드시는 거 좀만 더.
예.
그래가지고 이걸 이제 칡순으로 나물 해 먹고 이걸로.
장아찌도 하고 다 해요.
맞아, 이거.
안 먹어보면 몰라 이걸. 맛은 봐봐야 돼. 그러니까 물만 빨아 먹는 거예요. 이제 한번 씹어서 이제 치아가 부실하면 이제 못하고. 딸기 먹고 나서 먹으면 별맛 없는데 느낌이 좋잖아요.
시원해 맛이. 시원한 맛이 이게.
우슬이에요, 이게. 우슬. 소 무릎처럼 강하다 해갖고 우슬. 그래갖고 이거를 뿌리 이제 가을 겨울에는 이 지상부가 다 말라 죽으면 캐서 뿌리를 캐서 뭐 이제 조청도 만들고 식혜도 하고 다 이렇게 해서 먹거든요. 차로 해갖고 먹기도 하고, 그러면 뼈가 좋아져요. 다리 뼈가. 근데 이제 지금은 이렇게 부드러운 데를 따서 이제 뽕나무, 요즘에 뽕나무도 있잖아요. 그런 거 해서 국 끓여 먹어요. 된장국 끓여. 이것도 이제 장아찌도 하고 나물도 하고 다 할 수 있는데 된장국 끓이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내가 했을 때는. 이거는 그래서 따서 여러 가지 이것저것 넣어서 국을 끓일 거예요. 이것을 이거 딸게요. 요거 부드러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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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다그장풀도 먹거든요. 뽕 여기 있어.
여기도 있네.
이게 다그장풀이.
예, 또 이제 예,
자, 뽕나무 올해 새순이다.
네.
이게요, 차전자락이에요. 이게 씨, 이 씨를 차전자락 하거든요. 이게 아주 건강에 암에 항암작용 한다고 그러대. 씨가 있어.
질경이 많네 이거.
지금 따는 거는 뭐예요?
이거는 그 질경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질경이고 이 판은 질경인데 이제 이 씨, 여기 있는 씨, 이게 차전자락이에요. 차전자락이고 이게 항암작용은 좋다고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뮤신이 많아요. 물에 넣으면 개구리알처럼 엄청 커져요. 물렁물렁물렁. 뮤신이 많아. 지금 파랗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까맣게 돼갖고 갈색으로 되면서 이제 커져. 많이 커요. 이렇게 이거 2배 더 클 거예요.
그건 씨도 먹고 잎도 먹는 거예요?
그래 이제 이거는 해서 차로 해 먹고, 그 차전자는 이거는 잎은 장아찌도 해 먹고 뭐 국거리도 넣고 나물도 해 먹고 다 해 먹어요.
뭘 지천에 다 먹는 거네요.
다 먹는 거예요. 우리가 못 먹는 게 별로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그 옛날에 어떤 그 사람이 저 한약을 배우러 산에 올라갔는데 막 몇 년이 돼도 그 하산하라고 안 하니까 나 이제 배울 거 없을 것 같으니까 나 하산할라요. 그러니까 그러냐, 다 배웠냐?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러면은 산에 가서 약이 안 되는 풀 3가지만 채취하라는 게 없어. 다 약이 된 게 나 더 공부할라요. 그리고 더 공부했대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버릴 것이 하나도 없어요. 봄에는 봄풀. 그러니까 우리 농장에는 제초제하고 약하고 안 해요. 봄은 봄풀 갖다 쓰고, 뭐 여름 여름풀 쓰고, 또 겨울은 겨울풀, 겨울은 약 그 씨, 아니 뿌리 캐서 해 먹고 다 필요해요. 이제 살갈퀴라고도 해요.
선생님, 그게 뭐,
살갈퀴라고도 하는데 이게 콩과예요. 그래서 우리는 야생콩이라고 해요. 콩이 들어있어요.
맞아, 이렇게.
한번 봐보실래요? 이렇게 콩.
이게 다 자란 거예요?
이제 이게 이제 익어야죠. 아직 덜 자란 거예요. 익으면 이제 까투리가 콩처럼 딱 이제 까져요.
맞아요. 음. 이거 진짜 콩맛 나요.
응, 콩만 먹어봐.
정말 진짜.
맛있어.
진짜 콩맛 나.
응, 응. 아까우니까 스님 쬐깐만 주고.
음. 진짜 콩맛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이거 까맣게 익어보면 이제 완전히 갈색으로 익으면 딱딱해지면 못 먹어요. 어떤 풀을 몇 날 며칠 때도 절대 그대로 있어요.
돌 같아.
근데 이제 이건 이럴 때 푹 말리기 전에 이걸 밥에 넣어 먹어야 돼요.
어. 맞아요. 맞아, 맞아. 에?
그리고 이렇게 이제 안 여문 거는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안 여문 거, 이건 여문 거, 연근 거, 연근 거하고 안 연근 거 틀리죠. 이거 이제 제일 많이 익은 거, 요 이렇게.
이렇게.
응, 좋아. 이거 예전에 그 시계 맞아.
응.
<laughs> 예전에 시계 많이 했어. 머리에도 감싸고 시계도 하고 예전에 많이 그랬었지 우리. 야, 이거 예전에 우리 시계 만들 때 그렇죠.
응. 나는 나이가 만들어서 내가 자는 거야, 이렇게.
예전에 시계 여기 예전에 시계 만들어주고 막 그랬는데 막 이렇게 막
응. 이렇게 꽃시계.
맞아, 이거 시계 예전에 만들어주고 이렇게 딱 시계 만들고.
내가 채워줄까요?
아니 아니 요즘 자기 삶의 시간을 자기가 채워준 거지 뭐.
묶어줄까? 응, 나도 그래. 요즘에 그 문제가 모든 노래가 그러잖아요.
음, 음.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다 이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사랑받으려는 게 나라가 문제가 생겼어.
그치 그치.
그러니까 사랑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 많은 사람은 그 사랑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 아니면
이쁘다 그치. 그쵸.
배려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 그래야 되는데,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고 하니 이거 나는 나 혼자 나 스스로를 사랑하고
맞아요. 맞아.
자식을 사랑하고 남을 사랑하고, 나는 사랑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는 사랑 주기 위해서, 사랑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
사랑 주기에 태어난 사람이지. 불교에는 업을 소멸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들이야.
응. 아하, 그래요? 자, 응, 응.
업을 소멸하기 위해 사람. 그래서 배려하고 기도를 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들이야.
아하, 그렇구나. 스님, 오면
내가 좋아해 이거요.
이게 왕고들빼기.
이거 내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기 가면 많인데 여기도 있은 게 좀 딱 이거 우리 쌈 싸 먹으면 맛있잖아요.
이게 쌈이 많이 예? 잠깐만요.
이거 쌈 싸 먹으면 맛있어요. 왕고들빼기.
이게 그 노란 진액이 나오잖아요.
사람들,
이게 암에 되게 좋은 거예요.
아니, 하얀 진해.
하얀 진액 이게 이 진액이 암에 되게 좋아요.
응, 이게, 응.
항암에 되게 좋아요 이거.
항암작용 좋아요.
그래서 고들빼기가 비싼 이유가 항암에 좋아서.
응.
이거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고들빼기는 이제 재배하는데 이건 재배 안 하고 그냥 산에 들에 많이 왕고들빼기.
그렇죠, 자연산. 맞아요. 예. 이게 좋아. 맛있고.
응.
이건 어떻게 먹는 거예요?
생으로 쌈.
이건 김치도 담아 먹고 쌈도 싸 먹고
겉절이 같은 거.
맛있어요.
스님들이 특히 산에 사는 스님들이 이걸 제일 좋아해요.
응.
이걸로 이제 봄에 쌈 해 먹고 김치 해 먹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장아찌도 많이 해 먹고.
응. 장아찌도 하고.
그래서 이 꼬들빼기는 아마 사찰 음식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걸 거예요, 이걸로요.
응.
네, 그래서 저도 좋아하고요. 특히 이제 쌈 나올 때는 그래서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응. 응.
<laughs> 상추보다는 고들빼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나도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제 우리 스님은 태양인이거든요.
맞아요.
나도 이제 양체질이고, 그러니까 태양인들은 간에 열이 차고 열이 많이 많아.
예.
열이 화가 위로 많이 올라간 게 이걸 먹어야 돼.
그 폭주를 많이 하죠. 예. 예, 맞아. 이거 먹으면 좀 시원해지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가라앉혀줘.
맞아요.
화를 가라앉혀줘.
제가 되게 분노 조절이 심했거든요. 폭주도 심하고 분노도 심해서 예전에 욱심했다는데 출가하고 나서 그 사찰 음식도 먹고 또 보살님도 이렇게 옷이라든 그런 거에서 이게 정말 내 마음을 이렇게 평온하게 한 거는 정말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응. 응.
음식과 옷과 그런 배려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사람을 만드는 것 같아요.
음식이.
예, 음식이. 왜냐하면 마음이 담긴 음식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 같아요. 그냥 음식이 아니라 마음이 담긴 음식이 중요하죠. 그래서 명인들은 음식에 마음을 담는 사람들이죠. 사찰 음식은 마음을 평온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만드는 음식 때문에 사찰 음식이 될 수 있는 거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